여기 모두 주목!
어, 그래? 야, 기다려봐. 이제 저 말해봐봐.
장동수 이 깜찍한 새끼 이거. 아, 생 양아치네 이거. 기계 97대 중에 63대가 조작이야, 조작. 어떻게 영장 신청할까요, 팀장님?
가만히 있어봐봐. 나 좀 물어보고. 어떡할까? 신청할까?
너 원하는 게 뭐냐?
너한테 칼침 놓은 새끼. 그 아는 대로 다 말해. 내가 그러면은 이번 건 그냥 넘어가 줄게.
안 넘어가면 어쩔 건데?
뭐 윗선에다 줄 대고 있으니까 나 같은 좆밥은 눈에 보이지도 않는다 이거야? 장동수, 잘 들어. 그 너 찌른 새끼 연쇄살인범이야. 근데 이 새끼가 아주 특이해. 보통 사이코패스들하고 달라. 네가 그 증거고.
아니, 그게 뭔 개소리냐?
오죽하면 너 같은 새끼까지 건드렸겠냐고. 보통 사이코패스들이 여자를 타겟으로 하거나 자기보다 작고 약한 상대를 건드리거든. 근데 이 새끼는 아무나 막 죽여. 이거 빨리 안 잡으면 사람들 계속 죽어나갈 거야. 야, 너 도대체 왜 이러냐? 어? 너 그냥 나한테 정보 다 넘기고 조폭답게 네 일이나 해. 그러면 너 좋고 나도 좋잖아. 내가 딱 잡아가지고 검찰 넘기고 재판 때려서 깜빵 쳐넣어줄 거 아니냐고.
잠시 생각하더니
그 다음엔?
뭘 그 다음에 어딨어. 그럼 끝이지.
그게 끝이다?
손으로 잡아 죽이고 싶으면 뭐라도 찾아내. 광수대 애들한테 뺏기면 너나 나나 닭 쫓던 개새끼 되는 거야.
갑자기 큰 소리가 들리고 둘에게 달려드는 조폭들. 과연 이 둘에게 조폭들은 무사할 수 있을까?